안녕하세요, 박효준입니다. 아, 어제 아, 두 번째 하우스 석회를 뿌리고 또 스프링클러 이상이 있으면 그 고치는 것까지 하려고 했는데 다행히도 스프링클러가 고장난 게 없었습니다. 아, 그래서 한 여섯 시 반 그쯤에 끝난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그래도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끝나갖고 일찍 들어가서 좀 쉬었습니다. 이제 뒤에 보이시는, 보이는 데가 저희 두 번째 하우스 어제 석회 뿌려놓은 건데, 여기는 잠깐 보여드리면 오늘도 날씨가 참 맑습니다. 다행히 또 구름이 많아서 해가 또 가려져서 이렇게 덥지는 않습니다. 어제 석회가루 마저 뿌렸고요. 물도 주고 어, 스프링클러도 확인했는데 다행히 이상은 없었고, 여기 하우스는 첫 번째 여기 위에 하우스보다 좀 잘 말라요. 음, 뭐 물이 고이지도 않고, 이 위에는 꼭 같은 흙인데도 배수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, 어, 물기를 좀 내주긴 했는데 이 같은 흙인데도 이게 하우스마다 틀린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여기는 이제 뭐 거의 다 말랐어요, 바닥에. 어제, 어제 좀 무리했는지 아침에 이제 한 일곱 시 반쯤 일어났는데 와이프 눈치 보다가 <laughs> 일, 일하려고 옷을 입었고 와이프 눈치 보다가 와이프 출근하길래 도저히 아니다 또 조금만 더 누웠다가 하려고 한다는 게 그냥 잠이 들어버려서 아, 한 열한 시 반에 <laughs> 일어났습니다. 아, 뭐 와이프도 뭐 알고 있겠죠 뭐. <laughs> 눈치가 하도 빨라서. 이제 여기는 두 번째 하우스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아, 이제 표고목 들어오는 날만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은, 아, 어제 하우스에 물을 주려고 보면 여기 이제 첫 번째 그리고 요 두 번째까지는 저 물통에서 이제 하우스로 물이 들어가는데 수압이 약해서 요 첫 번째랑 두 번째까지는 수압이 약해서 스프링클러가 이렇게 많이 돌지가 않아요. 그 뿌려주는 반경 범위가 좁아서 모다를 저기다 설치를 했습니다. 나중에 한번 저, 저 하얗게 보이는 저 판넬 함에 모다를 아, 거기다 설치를 했고요. 비 맞지 않게 이제 해 놓은 건데, 어제 그래서 모다를 키려고 여기를 올라가다가 독사 한 마리를 발견했는데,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쥐하고 뱀이거든요. 근데 이놈이 한 요쯤에서 발견한 것 같아요. 계단 올라가서 바로 봤으니까. 근데 지나가길래 빨리 가라고 발로 한번 이렇게 소리 냈는데 갑자기 저를 뒤돌아보면서 <laughs> 멈추더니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 그래서 겁나서 다시 내려왔다가 한참 후에 없는 거, 뱀 없는 거 확인하고 모다를 키러 갔습니다. 가끔 이 하우스 안에도 들어있을 때가 있어요. 독사 종류인데 처음에는 어떻게 할지 몰라갖고 일일구에 전화해갖고 <laughs> 구급대원분들이 오셔갖고 뱀도 잡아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제가 산속이라 여기가 참 그 약용 지네, 큰 지네 아시죠? 그런 지네도 참 많고 뱀도 많고 산쥐도 있고 뭐 야생동물도 뭐 말할 거 없고, 그래서 가끔 가끔 음, 놀랄 때가 있습니다. 제가 전혀 예상치 않는 곳에서 뱀을 발견할 때도 있고. 이제 여기 세 번째 하우스, 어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아직 표고목이 다 안 나갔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표고목을 좀 실으려고 그 노지에다 세워야 되니까, 아, 저쪽에, 아, 멀어서 안 보이겠구나. 저쪽에 지금 세우고 있거든요. 지금 두 줄, 세 줄 정도 세웠는데 오늘 이따가 저쪽에 세우는 것도 다시 방송할 거고요. 하, 이제 이 중간 하우스에 양옆으로 아직 표고목들이 이렇게 있어요. 또 굵기가 제 한 뼘 정도? 뭐 아니면 그거보다 큰 것들, 뭐 이 정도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들 수는 있는데, 이제 여기 중간에 저 세워놓은 것들, 기대놓은 것들, 이런 것들은 커서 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웬만하면은 다 들어서 혼자 날라야 되는데 사람을 쓰지 않고, 이게 너무 무거운 것들은 또 혼자 못 드니까 나중에 사람을 써서 하든 와이프한테 좀 도움을 청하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저희 첫, 아이고, 저희 첫 그 표고목 오천 개로 시작을 했는데, 아, 여기가 그 산 중턱이라 경사가 좀 심해요. 그래서 목재 이 표고목 싣고 온 차들이 못 올라와요, 이 농장까지. 당연히 농장까지 와서 내려주고 그리고 거기서 작업을 하고 하면 참 편한데 여기까지 못 올라오더라고요. 길이 워낙 그 경사가 있어서. 아, 근데 아까 물통 보여드린 거 그쪽 뒤로 바로 한 삼십 미터 정도 뒤로 이제 소방도로가 난다고 해서 일단 뭐, 아, 기대는 했었는데 이게 무산이 돼 버리는 바람에 나무를 저기 밑에 저희 해변도로 있는데 쪽, 그 전에 영상에 올렸는데 그 무덤가 쪽 그쪽에 좀 자리가 있어요, 공터가. 그래서 양해 좀 구하고 그쪽에다 오천 개 나무를 박고, 어, 작업한 나무를 그쪽으로 이제 박고 와이프랑 둘이서 오천 개를 여기까지 올렸습니다. 그때는 어떻게 올렸는지 모르겠네요. 아, 보시면 보기에도 굵어 보이지 않나요? 이거보다 조금 더 굵은 것도 있습니다. 제 몸통보다 훨씬, 네, 몸통 한 배 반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, 둘이서 어떻게 이거를 들어갖고 차에다가 이 트럭에다가 실어갖고 오천 개를 여기 하우스까지 옮겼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참 어떻게 나, 들어갖고 날랐는지, 아마 남의 거 같았으면 못 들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 거니까 어쩔 수 없이 아깝고 하니까, 음, 제 거니까 이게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깝, 깝깝합니다. 이제 다 거의 얼추 큰 것들만 남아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어, 무거운 거, 좀 굵은 것들은 들어봐서 안 되면 그냥 놔두고 들 수 있는 것들만 들어서 좀 옮길까 합니다. 옮기는 장면을, 예, 옮기는 장, 장면을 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. 가끔 음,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 혼자 어, 좀 누가 이렇게 좀 촬영을 해줬으면 <laughs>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러면 보여드릴 것도 참 많고 그럴 것 같은데, 나중에 이제 뭐 와이프가 좀 한가해지거나 아니면 시간이 있을 때 와이프한테 좀 부탁을 해서 영상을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혼자 찍다 보니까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제대로 못 보여드리는 게 참 많아요. 이게 말보다는 그래도 보여드리는 게 더 와닿지 않을까 생각해서 될 수 있으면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혼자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. 하, 아무튼 이제 막걸리 <laughs> 저 뒤에 다시 막걸리 한 병 갖고 올라왔습니다. 막걸리 한 잔을 먹고 나무 싣고 또 옮기는 거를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트럭에다 올려놓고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각도가 안 나오고 어차피 거기 나무를 실어야 돼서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차를 조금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우스 비닐을 올렸는데 아, 조금 덥다 싶어서 가서 온도계를 확인해 보니까 삼십이 도까지 올라갔네. 양쪽 문을 다 열고 열어놨는데도 아, 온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. 아, 어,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누구신지 모르지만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게 똑같은 굵기의 나무라도 어떤 거는 정말 무거운 게 있고 어떤 거는 그래도 아, 들만한 게 있습니다. 아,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참 신기하더라고요. 지금 요 앞에 제가 아까 안 와서 한번 들어본 것들은 아, 저거는 못 날릴 것 같아갖고 그냥 일단 놔, 놔뒀습니다. 처음에는 이게 드는 방법을 제가 익숙치가 않고 처음 해보는 거니까 한 하루 날르고 한 삼 일 쉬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 갖고. 근데 이제 지금은 하도 날르고 해보니까 요령이 생겨서 음, 웬만한 그 크기의 무게 같은 경우도 이제 드는 요령이 방식을 이제 알게 돼서 웬만한 나무들은 들어서 옮길 수 있습니다. 이게 가끔 뭐 나무 옮길 때 도와주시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근처에 농장도 하시는, 하시고 뭐 왕래 자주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, 가끔 이제 나무 옮긴다고 하면 와서 좀 도와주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<laughs> 저보다 덩치가 좋고 하는데도 잘 못 들으시더라고요. 다 이게 다 요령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농사, 농장 운영하다 보면 아, 힘으로 되는 게 있고 요령으로 되는 게 있더라고요. 아, 아, 별로 안, 지금 몇 개 안 날랐는데 벌써 땀이 줄줄 나고 있습니다.
얘는, 이 나무는 그나마 들릴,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를 했고요. 이게 나무 날릴 때 종균이 어, 안 박혀 있는 것들은 좀 어, 편하게 날릴 수가 있는데 좀 살짝 건져도 되고, 그런데 이제 이 종균이 박혀 있는 표고목들은 정말 천천히 애기 다루듯이 날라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삼 년 된 거라 껍데기가 좀 벗겨지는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던지거나 뭐 끌거나 그러면 아직 버섯이 안 나온 그 자리에 껍질이 다 벗겨지면서 다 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음, 좀 조심해서 날리는, 날릴 수밖에 없더라고요. 이제 인력을 써서 한번 사람들, 외국인 근로자들 이제 쓰면 항상 얘기를 하는데 천천히 놓으라고, 어, 살살 날으라고 하는데 힘드니까 <laughs> 던지더라고요. 저도 지금이야 살살 놓지만 이제 하다 보면 <laughs> 힘들어서 저도 모르게 던질 때가 많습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표고목을 실어서 지금 한, 한 차에 이런 식으로 실으면 한 스물다섯 개 정도 싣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실으면 또 경사진데 저 산에 또 아직 자갈을 안 깔아서 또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, 그 정도만 싣고 옮기고 있습니다. 이제 아, 노지로 가서 이제 어, 세우기 전에 말뚝 박고 뭐 하는 것들 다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그동안에 좀 나무를 싣고 얼른 가봐야겠죠. 좀 이따 뵙겠습니다.